그래도 꽃은 피어있네. 행복한 연다육입니다. 춘맹이 피추가 되어간 듯해서 밖으로 물이 빠져가는 듯 싶어서 밖으로. 로우금, 백봉, 난간에 있는 아이들도 그대로. 러블리 로즈도 밖으로. 버날렌스, 데이비 철한지도 밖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들, 립톱스 코너 아이들도 이렇게 호꾸미니, 이 아이 립톱스 미니벨, 지금 보고 있는 아이들은 다 분갈이를 새로 한 아이들입니다. 분갈이 한 아이들 하루 이틀 정도나 밖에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 많게는 3, 4일. 잠깐 새벽에 내린 도둑비를 맞았습니다. 어머, 버섯. 이거 버섯 말려놨는데 버섯도 비 맞았네. 아이고, 괜찮네. 그래도 버섯 이렇게 예쁘게 별 무늬를 내서 한번 말리고 있습니다. 버섯전을 한번 다시 도전해 볼까 하고. 남들이 맛있다는 표고버섯 전이 저한테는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안 하려고 했는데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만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도둑비 맞았습니다. 어제부터, 아니 어제는 안 했구나. 언제 했는지 기억이 안 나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햇볕 보라고 하우스에 있던 국민이들 위주로 이렇게 빼놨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창도 물론 있지만 국민이들 위주로 그 맵이나 금이 물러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애들을 다 밖으로 꺼내놓고, 얘가 맵이나 금 맞지요? 한몸 군생이었는데 이렇게 물러가길래 이렇게 잘라서 지금 말리고 있는 중입니다. 이 하우스 안에서 이제 살 건지 저기 할 건지는 모르겠고, 얘네들은 조금 추위에 약하다는 애들은 그냥 놔두고, 뿌리 없는 애들 여기다 그냥 두고, 그리고 여기는 지금 하우스 안 얘는 그대로 이렇게 다 있습니다. 이 하우스 안에 온도를 보니까 25도더라고. 25도. 25도였는데 벌써 20도까지 내려갔네. 조금 전에는 25도였었는데 20도로 내려갔습니다. 이렇게 아이들 이렇게 있고, 이 하우스 문 이쪽으로 이렇게 지금 며칠 동안 날이 따뜻해서 열어놓고 있습니다. 쟤네들도 다 밖에서 어제 내놨었구나. 어제 올라와서 내놨었나 보구나. 저기 여기 밖에 있는 아이들. 근데 새벽에 도둑비가 와가지고 도둑비를 맞았습니다. 이제 월요일 되면 기온이 내려가서 좀 추워진다는데, 일요일 날 오후에는 다 안으로 다시 들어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앞전에 영상 두 개를 올렸었는데, 영상 두 개를 올릴 때부터 편도가 아파가지고 제가 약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편도가 채 낫기도 전에 장염이 와가지고 오늘이 3일째입니다. 3일째. 3일 동안 죽만 먹었더니 힘도 없고 <laughs> 괴롭습니다. 그래도 아이들 보고 아이들 분갈이하고 놀 때에는 아프지 않습니다. <laughs> 왜 그럴까요? 아, 여러분들은 아십니까? <laughs> 그래요. 내가 좋아하고 내가 즐기는 것이라서 이 아이들 바라볼 때, 이 아이들 분갈이 해줄 때는 아프지 않은가 봅니다. 어제 올라왔을 때 보니까 이 아이가 골드킹인데 잎장 하나가 무름이 온 듯하죠. 그래서 칼집을 지금 내놨습니다. 내일까지 상황을 지켜보고 한번 잎장을 떼볼까도 생각 중이고요. 그리고 여기를 보면 얘 마리아 금입니다. 저번에 가위집을 내줘야 되는데 못 내줬다 했더니 여기서 자구를 하나 내고 있다고 했잖아요. 자구 많이 컸죠? 근데 여기서 또 <clears throat> 또 여기서 잎장이 조금 노랗죠? 얘네들은 다 요 아이들을 먹여 살리려고 지금 희생하는 겁니다. 여기 밑 가운데로 노랗게 변한 잎장 여기 사이로 보면은 이 아래로 지금 두 아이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노랗게 된 겁니다. 잎장이. 이 아이는 제거하지 않고 그냥 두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요 길이 막혀 못 가. 팔을 아무리 뻗어도 여기 요 주피터까지밖에 제 팔이 안 갑니다. 저기 저 보이는 저 뭐지? <clears throat> 야야 죄송합니다. 자, 지금 목이 좀 많이 안 좋아서 이 아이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발을 하나 안으로 넣으니까 이게 보여지네요. 이 아이 이름이 그러게 생각이 잘 안 나. 아우, 얘가 이렇게 폭풍 성장을 했습니다. 잎장이 모아져야 되는데 얘는 뒤로 발라당 <laughs> 발라당 누워. 아, 더워 더워. 이렇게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카시오 적금. 아, 카시오 적금입니다.
그리고는 이상 있는 아이들 없고, 여기 보면 웃자라서 제가 적심했다는 요 지방식 금이라고 하는 이 아이는 지금 자구가 이렇게 많이 크고 밑에 아이는 아직 얼음땡 하고 있습니다. 저 사이로 보이십니까? 이 아이는 많이 컸습니다. 요 가이아 요 화상 입어가지고 분갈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아이를 너무 화상을 많이 입어서 제가 적심을 본의 아니게 했는데 자구를 이렇게 내준다는 아이들도 많이 컸지요. 이렇게 아이들이 잘 크는 아이들도 있고, 저렇게 더러는 이렇게 자구를 내어주려고 하는 것인지 어쩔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이렇게 입장이 이렇게 된 아이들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꽃대를 이렇게 날이 따뜻하니까 봄인 줄 알고 꽃대를 이렇게 내어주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아유, 요 케빈 카이저. 아유, 이 아이 500원짜리만한 아이. 제가 이렇게 폭풍 성장을 시켜놨습니다. 진짜 500원짜리. 얘도 케빈 카이저. 같은 동시에 들어온 아이, 얘도 500원짜리만 했어요. 얘도 이렇게 폭풍 성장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창이 많고 뭐 창이 비싸서 뭐 그런 말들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창이 물론 국민이보다 비쌉니다. 그렇지만 국민이도 묵은둥이는 만만찮게 비쌉니다. 좋아하는 거, 성격, 생김새가 다 다르듯이 창을 좋아할 수도 있고 국민이를 좋아할 수도 있고 묵둥이를 좋아할 수도 있고 하는 겁니다. 그런 거 가지고 본인들이 좋아하는 거니까 응원해주고, 응? 같은 다육맘으로서 그 뭐랄까 잘 자랄 수 있게 응원도 해주고 지켜도 주고 그런 따뜻한 마음, 배려가 있어야 합니다. 저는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제가 창이 아닌 방울, 복랑, 금을 보고 반해서 금을 먼저 선택을 했던 건 사실입니다. 근데 그때 당시 초보라서 얘가 비싼 건지 싼지도 몰랐지. 그런데 이제 몇 달 이렇게 지나다 보니까 다들 이렇게 창이 비싼 아이들이라고들 이렇게 말을 하고 유튜브에서도 많이 저기를 다루고 하다 보니까 그런 줄 알고 저기를 했습니다만, 보기에는 이렇게 대품들도 많고 뭐 저기하게 보일지 모르겠지만은 제가 말했죠. 저 카이저 진짜 500원짜리 동전만 500원짜리 동전이 없어서 진짜 거짓말 아니라 요만해. 한 요만 할 거야. 요 얘로 비교하면 500원짜리 동전만 한 게 요만한 한 애들을 데려다가 입장 물러지면 죽을까 말까 저도 정정긍긍하고 저렇게 키워낸 아이들입니다. 그러면 저 500원짜리 동전만한 한 애들이 비싸봤자 뭐 얼마나 비싸겠어요. 그렇죠. 요 아몰레드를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요 아몰레드 얘는 그래도 조금 더 성장을 많이 했습니다. 얘보다 더 작은 아이들이 들어온 아이입니다. 그런 아이들을 제가 저렇게 지금은 자가 어디 있을 건데 자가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 오늘 좀 시간이 길어져도 저 자를 한번 찾아서 이야기를 좀 해줘야 되겠는데 자가 안 보여. 자를 썼는데 지금은 기억력도 가물가물, 목도 아파, 한장하네. 그래 예, 이 아이 같은 아이들을 데려다가 저렇게 폭풍 성장을 시켜놨는데 자는 안 보여. 여기 있구나. 이게 지금 30cm 잡니다. 30cm. 이 아이가 지금 자가, 이 아이가 지금 제가 지금 왼손으로 들고 하고 있거든요. 손이 떨려. 얘도 지금 3cm가 나오네. 얘가 지금 3cm인 게 아니고 얘는 컸습니다. 큰 애기가 입장이 자꾸 물러지고 물러지고 이 아이도 지금 한 1cm 정도밖에 안 남았었어. 제 영상 보면 아실 겁니다. 그런 애가 지금 입장이 이렇게 많이 나와서 지금 3cm는 되겠네. 이렇게 키운 겁니다. 뭐 물론 요 큰 애들 뭐 비싼 돈 주고 우리 요 마제스타 철화, 아니 어디를 주고 말다. 요 마제스타 철화 또 숨차서 말을 못하겠네. 우리 집 1세대 밥그림이 조금 밑에 사진 찍기가 애매한 곳에 들어가 있는데 1세대 밥그림 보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릴까 합니다.
우리 집 1세대 밥그림입니다. 지금 이렇게 5단 선반에다가 요 나무를 덧대가지고 한 저기라 움직일 수도 없고 돌릴 수도 없습니다. 지금 화분을 제가 여기 30cm 자를 여기다 놓겠습니다. 지금 보십시오. 자, 놨습니다. 요 센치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기 이게 다 자구거든요. 뺑 돌려서 자구가 지금 몇 개 됩니다. 그것도 제가 하나 떼고도 몇 개가 됩니다. 지금 4, 5개, 4개. 저 이해가 지금 모주 아닙니까? 모주. 저 모주 하나 있을 때 데려온 아이 2년 가까이 돼가겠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자구 달고 이렇게 성장을 해줘서 이렇게 대품이 된 친구들도 있고, 물론 대품을 산 친구들도 있고 합니다. 밥그림 싸잖아. 물론 이게 1세대 우리 1세대 원종은 비싸다고 하지만은 밥그림은 그래도 저기 합니다. 얘네들도 지금 10cm가 넘네요. 자구들만 해도. 이렇게 어린 아이들 데려다가 이렇게 키우고 성장시키고 이렇게 해서 대품들도 많고, 물론 창들도 많이 사기도 했지만은 내가 뭐 창을 많이 키운다고 해서 <clears throat> 이렇게 잎꽂이로 키운 아이들 이렇게 데려다가 성장을 시키면은 큰 아이들이 되겠죠. 큰 가정에 죽을 거냐 살 거냐 그 고통 여러분들도 느껴봤으니까 잘 아실 겁니다. 남들이 국민이를 키우든지 창을 키우든지 군생을 키우든지, 너는 비싼 거 키우니까 기분 나빠, 너는 저기 하니까 뭐 아파, 그런 저기를 하지 말고, 저 사람이 비싼 군생을 데려다가 비싼 창을 데려다가 키웠을 때에는 얼마나 고통이 따르고 얼마나 남들보다 몇 배는 고생을 하고 키웠겠나라는 생각도 한번 해주시고, 그리고 서로 그 생김새 외모가 다르고 성격 다르고 하는 것처럼 좋아하는 것 또한 다르기 때문에 뭐 누구는 여기서 이렇게 많더라 이렇게 해서 뭐 질투한다거나 시기한다든가 그러면 안 돼. 그 다음에 시기 질투 버리고 사랑 얼마 좋아요. 그리고 서로 응원해주고 좋은 말씀들 조언들 해주고 그러면서 우리 같이 다육생활 이어가면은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
그리고 저도 욕심이 많긴 많습니다. 이렇게 돌아보니까 욕심이 많은 건 인정합니다. 근데 내가 욕심 부려서 이렇게 많은 다육이를 들였을 때에는 나 혼자 물론 즐기고 싶었지. 난 내 새끼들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보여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지금도 그 마음입니다. 그런데 우리 딸내미가 엄마 유튜브 한번 찍어봐. 유튜브 한 번만 찍어봐. 내가 다시 또 말하지만 엄마는 그런 거 못해. 엄마 그런 거 하기 싫어. 제가 딸 해달라는 거는 딸 바보라서 다 해줍니다. 내가 할 수 있는 한에서는. 근데 그것만큼은 못 하겠더라고요. 근데 그 해오른 다육이라고 그 있잖아요. 제가 댓글을 이렇게 보면서 참 내가 좋게 봤는가 봐. 댓글을 이렇게 달아주면서 저기 하니까 자기들도 이렇게 봐주면은 그 윙윙이라 해가지고 저기를 해주고 싶어 찾아봤는데 없다 하길래 제가 밴드는 만들어놨는데 밴드 그것도 지금은 뭐 만들기만 해놨지 그거 어떻게 할지도 모르고 안 하고 있습니다. 하는데 그래서 한번 딸도 원하고 찾아봐도 없다 해서 한번 그러면 한번 올려볼까 하다 한 것이 여기까지 온 겁니다. 사실은 내가 좋아서 다소 내 욕심이 많아서 좀 지나친 감은 없잖아 있겠지만 여러분들한테 더 나아가 이 다육맘 디디님한테 제가 뭐 나쁜 소리 들으려고 나쁜 이미지로 저기 하려고 제가 이런 다육생활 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좋은 마음으로 창도 다육이요, 국민이도 다육이요, 군생도 다육이니 다육맘 다육 대디로서 우리 좋은 마음으로 응원해주고 슬기로운 다육생활 이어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제가 이 영상을 한번 이러한 영상, 이러한 말을 한번 더 올립니다. 저도 이렇게 창을 키우다 보니까 이제는 그 묵둥이라고 해. 군생, 묵둥이 그런 애들이 또 이뻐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뭐지 그 이 앞주 일요일날 아이 아빠랑 크림티 크림티 그 묵둥이를 보니까 핑크핑크하니 참 이뻐서 크림티를 하나 사려고 돌아다녀 봤는데 없어서 저 계단에 있는 그 선인장 그 새로 들어온 아이 한번 예리하신 분은 봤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아이 하나 데리고 오고 아이스그린 그 아이 서비스로 받아왔습니다. 제가. 사랑은 변합니다. 창을 이렇게 좋아서 키우다가도 더러는 그 아이들이 예뻐질 때도 있고 순간 또 창이 예뻐서 또 다시 이렇게 돌아올 때도 있고 흔히 서로 응원해주면서 슬기로운 다육생활 함께 하기로 약속해요. 설마 시기 질투하십니까? 그러면 안 돼요. 안 돼. 여러분들 아프지 마십시오. 아프니까 더 외롭고 쓸쓸하고 그나마 이 친구들, 다육이라는 이 친구들이 없었으면 참 인생 고달팠을 것 같습니다. 긴 영상 죄송합니다. 오늘 금요일입니다. 주말이 와서 기분 참 좋습니다. 일주일 어떻게 살았는지 하느님 깝깝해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이만 인사드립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